삼 초 팔이 오케이. 이래야지. 어, 사격을 이제 취미로 하거나 아니면은 저는 이제 군인, 군의 뭐 어떤 특정 분야를 떠나서 얘기를 드리면 사격은 어, 일단 권총이 무조건 기본적인 basic fundamental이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를 학습하기에 최고입니다. 권총이 무조건. 왜 그러냐면 권총은 미국에서도 사실 셀프 디펜스라고 하는 자기 홈 defense 혹은 셀프 디펜스라는 걸로 사실 모든 국민이 예, 허용되어 있는 장르예요. 사실은 모든 국민들이 허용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허용되어 있을까요? Controlling이라고 하는 안전이나 뭐든지 간에 가장 controlling이 편하고 그 다음에 가장 conceal carry에 적합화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봐도 안전하게 캐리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캐리가 안전하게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추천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남녀노소 누구랑 누구나도 상관없이 총기의 무게가 일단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를 범, 범위를 벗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핸들링이 누구나, 여자들도 그렇고 노약자도 그렇고 누구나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총기의 가장 기본이 되는 조준선 정렬부터 시작해서 엔피에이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이 기본이 되는 것들을 가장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요. 가장 쉽게. 예, 자기 파워 팩터도 역시 소총이나, 예, 권, 소총이나 저격총이나 이런 것보다도 소리도 상대적으로 작고 준비해야 될 것도 거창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어, 습득하기에 가장 편하고 또, 또한 이제 가격이 또 엄청 저렴해요. 실제로 가격이 저렴하고 워낙 대중화돼 있고 하니까 사실 접근성도 워낙 편하고 접근, 접근성이 워낙 좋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권총 사격장은 사실 민간에서 존재합니다. 권총 사격장은 다 있어요. 근데 이제 소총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이 취미로 하기에, 어, 적합하지 않다라고 이제 보여지는 것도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소총까지 쏠 수 있는 사격, 민간 사격장이 몇 개 없습니다. 예, 제주도를 비롯해서 몇 개 없어요. 손에 꼽을 정도, 손가락 숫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적기 때문에 이 권총이나 이런 것들의 접근성이 훨씬 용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스스로가, 어, 가장 기본이 되는 조준선 정렬, 엔피에이 등등 손에 가장 이제 사격의 가장 기본 펀더멘탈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학습하기에 너무 좋은, 에, 총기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배우는 걸 추천드리는 건 권총입니다. 아, 네네.
아, 이 부분은 사실 어, 실제 사람의, 사람이 현장에서 총기를 가지고 훈련하는 게 가장 좋지만 말로 할 수 있는 팁을 좀 전달을 드리면, 권총 같은 경우는 음, 기본적으로 악력이 좋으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권총 그립이라는 부분에서 팁을 드린다면, 일단은 권총은 그 자기가 잡을 수 있는 그립에서 가장 무조건 위에를 잡아야 된다. 가장 최상단을 무조건 높으면 높을수록 좋으니까, 대신에 슬라이드에 끼지 않는 수준까지 잡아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어, 이때 이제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힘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때 어떤 악력 훈련을 좀 하면 좋다라는 부분을 기본적으로 이제 팁으로 드릴 수가 있고, 어, 이 방향, 힘의 방향성을 좀 이야기를 드리면, 힘의 방향성에 좀, 어, 사람들이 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뭔가, 어, 그냥 있는 그대로 잘 잡힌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실질적으로는 힘의 방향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쪽 손이, 이쪽 손이 밀고 이쪽 손이 당기는 식으로 이렇게 잡아서 제자리에서 사격한다라는 어떤 기본이 있어요. 실제 미국에서 사격 교육을 하면, 배우면 실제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그렇지만 어, 실제 그 힘이 그렇게 주는 이유는 뭐냐면 제자리에서 있게 하기 위한 거예요. 제자리에서 총이 반동에 흔들리거나 조준 때문에 막 힘들어서 흔들리거나 하지 않도록 밸런스를 잡아주기 위해서 밀고 당기고 하는 거거든요. 이걸 기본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당기는 것, 당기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미는 것만 있어서도 안 된다. 그래서 힘의 균형은 오십 대 오십으로 해야 된다라는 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팁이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앞뒤로만 이렇게 밀고 당기고 이렇게 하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토킹 시키는데 저는 앞뒤 좌우까지 제자리에 있게 하는 힘을 가지고 파지를 합니다. 실제 그립을 할 때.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교육을 하는데 좀 더 안정적이에요. 실제로 해보시면 좀 더 안정적입니다. 제가 하는 그립의 형태가. 대신에 여기에 추가적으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 힘의 논리, 힘의 원리가 적용이 되면 이제 반동을 굉장히 정확하게 같은 방향으로만 작게 올라오게 할 수가 있고, recoil management가 정확하게 콜링 샷, 자, 원래 조준했던 제자리로 돌려보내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제 더 정확한 것들을 배우시려면 어쨌든 현장에서 배우시는 게 제일 좋다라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소총 그립이죠. 소총 그립인데, 소총 그립에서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권총의 확장이에요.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권총의 확장이기 때문에 어깨 견착은 내가 이, 이 미는 손, 권총으로 따지면 얘가 이쪽으로 밀잖아요. 그 미는 손의 역할을 하는 게 이 어깨입니다. 어깨. 어깨인데 오해를 하는 게 있어요. 얘가 그만큼 같이 미는 거야.
얘가 같이 미는 건데 얘를 당기, 같이 당기기만 하는 줄 착각하는데 말이 안 되죠. 당기는 힘은 제가 말해도 강하면 좋아요. 근데 여기 어깨가 버틸 수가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게 오해가 있으면 안 돼요. 힘의 원리에서 제자리에서 그 총기를 바이스처럼 물려주는 효과를 내야만 우리가 반동 컨트롤이 됐든 방금 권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총기가 조준선, 반동 이후에 바로 조준선으로 돌아가는 이러한 콜링이 됐든 이런 것들 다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건데, 이제 어떤 데 보면은 어, 힘을 주지 않아도 된다라는 이야기도 누군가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어깨 견착이 되려면 어깨 견착에 서로 딱 정확하게 제, 제자리에서 힘이 맞붙어 가지고 작용 반작용으로 딱 제자리에 있으려는 힘이 적용이 되려면 당기는 힘은 미는 힘하고의 힘과 거의 비슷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여기는 갖다 붙이기만 한 꼴, 꼴이 되는 거예요. 얘만 그냥 잡고 있으면 얘 그냥 갖다 붙인 꼴이 돼요. 근데 그렇게 되면 실제 이 조준점이라는 거 겉으로 보기에 옆에서 그냥 총기를 든 사람이 반동을 느끼기엔 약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왜? 갖다 대지도 않았으니까 반동이 오히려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오해고 그렇게 사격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고, 반드시 반동 제어나 제대로 제자리에서 정확하게 콜링 샷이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내가 움직이고 예측 가능한 범위에서 리듬 사격이 가능하려면 반드시 어깨 견착 똑바로 된 상태에서 파지가 되고 당겨줘야 됩니다. 당기는데 그거의 반발력으로 어깨도 같은 힘으로 당기고, 아니, 같은 힘으로 밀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이게 제게 핵심이에요. 핵심. 그냥 당기기만 이러고 있는 거야. 이게 줄다리기가 아닙니다. 제자리에서 정확하게 버티려고 하는. 그래서 찌그러뜨린다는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실제로 제가 케이원에이 실제로 예전에 사격을 할 때 원래 케이원에이 개머리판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봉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봉 두 개 딸랑 이렇게 돼 있는데 걔 제가 실제로 이 견착하면 휘어요. 예, 휘, 휜다고. 그 정도까지 힘이 좋으면 실제로, 아, 그렇다고 해서 진짜 휠, 너무 휘게 만들면 안 되죠. 그건 이제 그 개머리판 자체가 잘못된 거지. 그래서 저도 그 개머리판 더 recoil management나 이런 정, 더, 더 빠르고 더 정확한 사격을 하기 위해서 개머리판만 변경을 해서 제가 사용을 했었는데, 그 정도로 개머리판의 역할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자기 힘에 비례해서 개머리판을 또 골라서 써야 되고, 그 상태에서 딱 견착이 되면 힘의 논리, 힘의 원리에 의해서 반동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때, 이때 잘못 오해할 수가 있는 게 있어요. 소염기와 muzzle brake는 달라요. 이거는 muzzle brake는 한국말로는 재태기라고 합니다. 재태기. 반동을 줄여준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이, 이 muzzle brake는 진짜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자조차도 여자들처럼 힘이 약하고 노약자들처럼 힘이 약한 분들도, 힘이 없는 분들도 실, 없는 분들도 실제로 반동 제어가 가능할 정도로 반동이 약해집니다. 실제로 엄청나게 많은 양의 반동을 줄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muzzle brake를 사용하고 사격하는 사람 영상을 보면서 사람들이 아, 힘 빼도 되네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오히려 muzzle brake를 장착을 해도 힘을 제대로, 여유 힘이 많아서 힘을 충분히 주고 사격하시는 분들은 거의 반동 제로로 만들어 버리는 수준까지 보여집니다. 옆에서 보면. 그게 muzzle brake의 장점이에요. 심지어 소음기도 muzzle brake까지는 아니지만 소음기도 muzzle brake랑 비슷한 효과를 실제 냅니다. 그래서 소음기를 장착하거나 muzzle brake를 장착한 상태에서 사격하는 사람들의 영상을 보고 어? 꽉 안 잡아도 되네? 이런 착각은 제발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그거 잘못하면 정말 사격 영원히 제대로 배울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에 사용해야 되는 총기에 붙어 있는 건 소염기입니다. Flash hider라고 해서 블래스트라고 하죠. 총구에서 블래스트가 강하게 많이 막 불꽃이 많이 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한 애들이 대부분 달려 있어요. 군사용으로. 그렇기 때문에 flash hider 같은 경우는 flash hider 같은 경우는 반동 제어에 영 도움이 안 됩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반동 제어에 도움이 안 되는 애들 가지고 사격을 해보시면 반동이 확실하게 뜨는 거를 아실 수가 있고, 어깨에 당연히 닿지 않으면 반동이 없는 느낌이지, 어깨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동이 세다는 걸 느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깨 때문에 반동이 세다는 걸 느끼는 거지, 어깨를 아, 말 그대로 힘 빼고 장착 안 하면 그게 반동이 어깨까지 전달도 안 되고 공간이 있으니까 그 공간만큼 계속 요만큼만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오해다. 이건 착각이다. 반드시 이건 알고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어깨 견착을 확고하게 견고하게 하고, 그 다음에 push pull, push pull이라고 합니다. Push pull이에요. 이걸 정확하게 균형을 잡아서 바이스처럼 제자리에 딱 서 있는 것처럼 딱 잡고 그 상태에서 힘을 충분히 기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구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한 발 한 발 쏘시는 분들은 달라요. 근데 전투 사격이잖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전투 사격이에요. 일반적인 에이알 계열이나 이런 전투 사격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속사로 쏴야 됩니다. 속사인데 어떤 속사? Accurate. 굉장히 정확한 속사로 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힘의 원리는 절대 그립에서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소총 그립의 팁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당기는 만큼 미는 것도 같은 힘이어야 된다. 아까 권총하고 말씀드린 맥락과 같아요. 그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소총에서 그 다음에 그립에 또 팁을 드리자면, 소총을 이렇게 잡, 앞에 C clamp라고 해서 C, C 그립이라고 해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잡지 마시고 손가락 하나만 피셔도 그립의 세기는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손가락을 피는 이유는 뭐냐면 관절 꺾이는 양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프로 슈터들이 실제 소총을 잡을 때 손가락을 다 빼고 잡아요. 그래야 피로도가 없고 더 정확하게 indicating, 얘가 손가락, 우리가 멀리서 손가락질 하잖아요. 사람들 손가락질 하면 기분 나쁜데 백 미터에서도 제가 내 나한테 손가락질 하는 게 정확히 보입니다. 그만큼 사람의 손가락질은 굉장히 정확하기 때문에 저는 이 인디케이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손가락으로 이 손가락으로 실제로 뻗으면서 indicating을 하면서 실제 조준을 많이 합니다. 굉장히 정확하게 원하는 높이까지 올리는 것도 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리자면 이제 손가락 하나를 더 빼는 거, 손가락을 빼고 이렇게 gripping을 해라 라는 것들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전투 셋업을 하면 전투 셋업을 하잖아요. 그럼 방탄조끼에 보면 <laughs> 말도 안 되게 옆구리에 잔뜩 달려 계신 분이 있어요. 뭐, 뭐 아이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 뭐 무전기라든지 뭐 여기다 닥지덕지 다 해놓고 뭐 진짜 거의 뭐 풀무장을 하셨지만 사실 공격형이 아니죠. 공격형이 아닙니다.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사실 되게 둔해지기 때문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의 능력이 최선의 작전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고의 작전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옆구리에 뭔가, 어, 옆구리에 뭔가 이렇게 끼워 놓는 거를 안 합니다. 왜냐하면 소총이 됐든 권총이 됐든 가장 빠르고 가장 정확하고 바로 해야 되고, 가장 정확하게 조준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사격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핸들링을 하는 과정에서 sling이 어딘가에 걸리면 안 돼요. sling이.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옆구리엔 절대 착용하지 않습니다. 만약 착용할, 장착을 하고 착용을 할 거면 이런 카고 포켓을, 이런 주머니 카고 포켓을 최대한 많이 사용, 예, 활용을 하셔야 돼요. 실제로. 절대 총기가 왔다 갔다 하고 총기 동선에서는 저는 걸리지 않게 운영을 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도 제가 대검을 하나 착용을 합니다. 실제로 대검 착용할 때가 여기가 여기랑 이 허리, 그 다음에 다리에 하나 이렇게 착용할 때가 있어요. 이거는 실전을 대비해서 제가 연습을 했던 건데, 왜 그러냐면 여기에 착용하는 것도 그냥 겉모, 제가 착용하는 거 보고 어떤 후배가 따라 하길래 야야 그렇게 착용하면 안 돼. 겉모습은 똑같아. 여기다 분명히 착용을 했어요. 가운데 라인에. 근데 제가 왜 그 친구한테 못하게 했냐면 그 친구가 대검을 뽑기 쉽게 하려고 대검 이 손잡이 있잖아요. 손잡이 이렇게 띄워놓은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잡기 좋게 하려고. 그럼 어떻게 되냐면 sling에 걸립니다. Sling 이 사이로 들어가 버려요. 완, 반드시 대검은 밀착시켜야 됩니다. 완전 밀착시켜야 돼요. 예. 그래야 혹시나 뺏기더라도 상대한테 절대 안 뺏겨요. 이게 붙어 있어야 돼. 나만 뽑을 수 있게 엄지만 집어넣고 나만 뽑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도 다 되게 중요한 셋업이거든요. Sling에 걸리는지도 몰라. 그냥 겉모, 겉모습이 있어 보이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는 이런 것부터도 다 문제가 진짜 실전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기어 다녀야 되잖아요. 우리는 포복도 하거든요. 방탄복을 입었어도 전, 실제로 우리가 훈련 중에 호박계 수류탄, 호환의 수류탄 뭐 이렇게 하면은 그냥 몸을 날린다고요. 근데 눌-, 날릴 때까지는 좋지만 기어서 이제 내 위치를 변동시켜야 되는데 기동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탄알집 다 오픈돼 있어요. 오픈돼 있는 이상한 것만 플립형도 아니야. 오픈돼 있는 거야. 그러면 그게 마찰이 어마어마해요. 여기 만약 흙바닥이다, 혹은 여기에 풀이다, 낙엽이다, 다 껴가지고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아예 뚜껑을 덮는 방탄복 형태를 사용을 해요. 실제 급한 거는 다 허리에서 뽑는다고. 그리고 허리가 비면 얘를 다 여기다 옮겨요. 이게 기본이란 말이에요. 이게 전투를 해본 사람, 이게 전투를 실전, 실전을 해봤냐 안 해봤냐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전을 준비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거라고. 그러니까 실전 경험이 있, 없는데 뭐 그런 말이 어떤 신빙성이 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실전을 생각하고 항상 실전에 대비하려고 노력했다면 실전 첫 번째 실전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 이런 거를 제대로 하지 않고 맨날 말도 안 되는 그 실전에서 그 사람들이 정말 제대로 한 실전을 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의 실전의 얘기만 듣고선 대충 그런 식으로 따라하게 되면, 대충 그런 식으로 따라하게 되면 이제 실제 우리의 실전에서, 우리의 실전에서는 이제 우리가 살아 돌아오지 못하는 이 사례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 사소하지만 총기 핸들링에 대해서, 사격과 관련된 공격 핸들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좀 하면서 사실 셋업을 하셔야 되고, 내 공격 능력이 혹시나 너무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렇게 덕지덕지 달려 있으면 더 사격을 못합니다. 더 사격을 못해요. 그러면 부상자는 더 많아져요. 부상자 더 많아져요. 부-, 왜냐면 내가 덩치가 커 보이잖아. 그러니까 덩치도 커 보이고 무게도 더, 더 늘어났으니까 사실 되게 둔해지는 거예요. 상대로 봤을 때는 상대한테는 되게 큰 표적으로 보여지고 되게 느린 표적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위협이 되는 거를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장비 셋업 자체가 공격에 굉장히 특화된 장비 셋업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게 세팅을 한다.
그리고 지혈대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지만 무리하게 너무 많이 챙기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아, 상식적으로 공격에 특화되어 있는 부대들은 거기서 환자가 많이 발생해도 고작 한 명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대량으로 다 발생을 했다 그러면 포기, 거의 그건 전멸이에요. 사실은 여기서 열 명인데 부상자 두 명만 나와도 벌써 거기에서 엄호하면서 달라붙어야 되는 사람이 여덟 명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이게 완전히 대, 다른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전투 능력에서 여러분들이 부상자를 줄이려면 전투 능력에서 확고한 위치를 만들어 놔야 돼요. 그렇기 위해서 공격에 좀 더 치중을 하는 전투 요원이 돼야 된다. 왜냐면 우리는 합법적으로 무력을 사용할 수 있는 집단이니까 교전에 있어서 굉장한 투자를 좀 하셔야 된다. 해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제 셋업은 좀 더 공격형에 가깝게 날렵해야 되고 정말 필요한 것들에 한해서 어, 움직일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너무 너무 contingency contingency 너무 너무 emergency emergency 뭐 이런 식으로만 우발과 긴급으로만 이루어진 허무맹랑한 작전 준비가 이루어지면 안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알고 좀 셋업도 정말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자, 사격에서 가장 중요한 재능, 노력. 예, 사격에서 가장 중요한 재능은 호기심이에요. 호기심. 이거 호기심이 절대 멈추면 안 돼요. 어, 이게 우리가 그림에 재능이 있는 사람, 어, 바둑, 바둑에 재능이 있는 사람, 어, 운동에 재능이 있는 사람, 우리가 그 재능을 뭘로 평가를 합니까? 보통 평가를 뭘로 해요? 당연히 그 평가는 호기심에서 한단 말이에요. 어, 쟤 저거 관심 있어 하던데? 쟤 저거 좋아하던데? 쟤 저거 정말 미친 듯이 하던데? 그걸로 우리는 재능을 삼습니다. 실제로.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어야 되고 자기가 그걸 호기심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게 가장 큰 일단은 재능이고, 호기심이 있는 사람이 노력으로 전달이, 노력으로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노력이라는 건 그 호기심 있는 사람이 잘못된 노력이 되지 않도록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을 반드시 찾아가야 됩니다. 그게 두 번째 중요한 거예요. 가르쳐 줄 수 있는, 진짜 가르쳐 줄 수 있는데 그냥 아무한테나 배우려고는 하지 마시고 진짜로 잘하는 사람한테 배우려는 노력을 좀 해야 된다. 그런 것들을 좀 해야 된다. 근데 처음엔 잘 모르잖아요. 이 사람이 잘하는지 이 사람이 잘하는 건지 사실 처음에 와닿지 않아요. 그래서 많이 보러 다녀야 돼요. 많이 보러 다니는데 그게 유튜브가 돼도 괜찮습니다. 유튜브에서 영상으로 무조건 짜집기를 한다 하더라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을 비교해서 영상을 보시면 무조건 차이가 나요. 이 차이는 절대 영상으로 짜집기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보면서 이 사람이 더 잘하나? 이 사람이 더 잘하나? 계속해서 영상 비교를 자꾸 해보세요. 그러다가 확신이 드는 사람한테 진짜 교육을 받으시고, 교육을 받으신 다음에 그거, 그 교육 내용을 바탕으로 많은 노력, 많은 시간 할애를 하면서 누적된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면 그게 그대로 셀 메모리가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머슬 메모리라는 표현을 사람들이 많이 쓰지만 저는 제가 만들어낸 표현은 셀 메모리라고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근육만의 행동이 아니에요. 이, 이 갑자기 autopilot 기능이 나오는 거는 근육만의 행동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의 신경세포들의 전달이 정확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서 저는 셀 메모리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셀 메모리를 더 발전을 시키려면 누적된 여러분들의 에, 트레이닝, 그러니까 훈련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긴장하고 긴장하고 겁먹은 쥐가 되더라도, 보통 이제 겁먹은 사람이 되거든요. 이제 환경이 정말 심각하게 압박을 받기 시작하면 전쟁터처럼, 혹은 뭐 실제 재난 상황처럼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머리 두뇌가 갑자기 겁먹은 쥐가 돼버려요. 그런 와중에도 내 몸이 활동을 하고 정확히 그 행동을 한다. 마치 응급구조사가 심박수가 백칠십, 백팔십이 넘어가도 심폐소생술을 정확하게 순서대로 하고 응급조치를 하는 것처럼, 이게 셀 메모리거든요. 얼마나 많이 그걸 상상하고 해왔기 때문에, 해왔으면 그게 가능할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누적된 충분한 셀 메모리를 만들 때까지의 누적된 충분한 반복 숙달이 필요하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첫 번째 호기심, 호기심이라는 재능을 바탕으로 그 다음에 제대로 된 사람이 누군지, 제대로 내가 가, 나의 스승이 될 사람을 찾는 그러한 부분이 필요하고, 그 마지막 제대로 교육을 받아서 그 다음에 나의 반복 숙달로 이제 나를 셀 메모리화 시킨다. 여기까지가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제가 드릴 수 있는 그런, 예, 말씀입니다. 네, 어, 앞으로도 저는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가르치는 분야에 있어서 지속적인 홍보도 될 것이고 교육도 될 겁니다. 교육 채널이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 지속적으로 제가 할 거고 연구할 겁니다. 또 연구해서 과거에 제가 가르쳤던 것들이 혹시나 하나라도 과학적으로 문제가 있는 게 있으면 수정해서 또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제가 제 말이 백 퍼센트 맞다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기로 했거든요. 맞다라는 이야기는 안 합니다. 다만 사람마다 어, 신체 구조나 이런 것들도 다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건 제가 분명히 인정을 하고 사람들을 가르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확실하게 더 많은 부류의 사람들을 제대로 가르칠 수 있도록 제가 연구하고 노력할 겁니다. 앞으로 채널을 통해서도 그렇고 현장에서 교육을 통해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앞으로 저도 이제 책을 출판한다는 이야기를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책 출판하는 것은 차근차근히 여러분들이 너무 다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정확, 제대로 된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던 책이 발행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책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거고, 그 이후에 그러한 책 교범을 바탕으로 해서 아카데미를 완벽하게 설립을 할 거고, 그 아카데미에 실제로 실탄 사격장을 국내에 설립을 할 겁니다. 그 과정이 저의 이제 큰 빅픽처라고 보시면 되고, 그 과정에서 완성이 된 걸 가지고 국내에서 제대로 된 교육도 할 수 있으면서 이제 또 부득이하게 장거리 사격이나 더 퍼포먼스적으로 씨큐비적으로 더 완벽한 사격을 하기 위해서는 미국에도 실제 지사를 만들려고 최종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제 활동에 대해서 많은 지지와 응원을 부탁을 드리고, 그 다음에 많이 지켜봐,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저도 거기에 대해서 어, 절대 실망시켜 드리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락슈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또 질문하셨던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생각했던 또 내용도 있고 해서 많은 것들을 접목해서 제가 말씀을 다 드렸는데, 어, 저는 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발전을 할 거고, 제가 잘못된 게 있으면, 제가 혹시나 실수한 게 있다면 수정을 해서 더 노력해서 알아내고 그걸 다시 수정해서 여러분들한테 과거 거를 버리고 현재 거를 또 제대로 된 걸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사람으로 계속 발전하게, 하, 발전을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속적으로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그리고 저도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음, 교육과 그 다음에 많은 컨텐츠로다가 보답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제 채널과 책들의 이제 발전 방향에 따라서, 어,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같이 발전을 하게 되는 날이 언젠가는 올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음, 여러분들께 당부를 한마디 드리자면, 어, 한 번의 교육을 가지고, 그러니까 한 번, 딱 한 번의 교육을 가지고는 그 어떤 것도 알아낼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꾸준하게 여러분들이 탐구하시고 보시려는 노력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번 교육이 아니라 첫 번째 교육이 만약, 어, 시시하고 힘들었다면 그만큼 그게 그 어쩔 수 없이 그건, 어, 사람 그 순간에 그게 가장 기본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루하고 힘들더라도 그걸 감내하셔야 된다라는 걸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고, 그 이후부터는 좀 더 자유도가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 잘할 수 있고 셀 메모리화 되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습관화가 된 사람한테 더, 어, 안전이나 이런 기본에 대해서 구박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점점 나아지는 교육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아시고, 어, 지속적으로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노력을 함께 저랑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앞으로도 예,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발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초 팔이 오케이.
야,
이래야지. 이게 정상이지.
진짜 너.
삼 초 육십육 오케이.
와.